이번에 시즌 이십삼 미니피겨가 출시되었지요. 예, 그 가챠 시스템이라고 하잖아요. 무려 하나. 아, 예, 미니피겨를 보시면 여기 목에, 자, 이제 사 번 루카스 천장지구의 브릭 리뷰. 자, 이제 사 번 꽃사슴 알바. 자, 여기 보면 상자가 있습니다. 이 상자 안에는 쿠키를 넣는 것 같아요. 하트 모양의 쿠키 보이시나요? 그 다음에 이거 쿠키를 안에 넣고, 이거 진저브레드일까요? 그 다음에 사슴. 여기 보면 다리에 이 사슴 앞, 이 발톱, 발굽이 있습니다. 그리고 얼굴은 two face예요. 어, 웃는 얼굴, 싱긋 웃는 얼굴, 그 다음에 활짝 웃는 얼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저는 이게 좀 더 신나 보이네요. 사슴뿔도 답니다. 굉장히 귀엽습니다. 어떡해요. 어, 진짜 저 이렇게 귀여운 미니 피규어 보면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오 번 이제 꼬마 소녀 엘프입니다. 아, 여기 보면 다리가 있습니다. 짧은 다리죠. 이 레고사의 다리를 보면 이렇게 짧은 다리가 있고, 짧은 다리인데 가동이 가능한 다리가 있어요. 그건 청소년 다리라고 보통 하고요. 요건 꼬마 다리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여기 병정처럼 이렇게 길, 뭐 이것도 길다고 할 수 없는데 하여튼 그나마 어른 사이즈로 표현된 게 이 사이즈의 다리입니다. 이를 꽂아줍니다. 머리 보시면 두 가지 얼굴이 있어요. 여기도 two face 하나, 둘. 귀엽습니다. 꽂아주면 이 말괄량이 삐삐처럼 이렇게 나와 옆으로 삐져나와 있는 머리도 이번 미니피겨에서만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미니피겨 시리즈가 인기가 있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이게 미니피겨 시리즈에서만, 이 시즈, 시리즈 미니피겨에서만 볼 수 있는 소품들이 있기 때문이거든요. 이렇게 머리카락이 붙어있는 미니피겨는 이 미니피겨가 유일할 겁니다. 물론 이제 이후에 출시되는 제품에는 비슷한 그런 게 나올 수 있겠죠. 이 여기에도 설명서가 있어요. 네, 보이시나요? 짜잔. 보면 이제 다섯 번째 미니피겨를 위해서 설명서가 있습니다. 이게 보면 작은 집을 만들라고 표현이 된 것 같아요. 원형 플레이트에다가 일 곱하기 일 원형 플레이트를 꽂고, 어, 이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예, 문과 창문이 묘사, 이제 프린팅 되어 있는 플레이트를 꽂아주시고 일 곱하기 일 슬로프 브릭을 꽂아주면 집이 완성되고, 그 위에 뚜껑. 아, 이 뚜껑도 프린팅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눈이 오는 모양을 프린팅. 이거는 굉장히 정교한 거예요. 미니피겨에도 기본적으로 프린트가 되어 있고, 이 소품에도 프린트가 되어 있는 거는 되게 굉장히 점수를 높게 주고 싶네요.
네, 로봇 알바입니다. 로봇 알바. 이 로봇 알바 탈 보시면 일반적인 탈이 아니라 이렇게 사각 모양이고 위에 꽂을 수도 있게 돼 있어요. 자, 다리 그리고 몸을 꽂아주시고 그다음에 머리입니다. 어, 투페이스예요. 약간 당황한 것 같은 그런 표정이 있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웃는 미소 짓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 위에 탈을 씌워줍니다. 어, 여기 앞에 보면 계기판 같은 게 있고요. 자, 이렇게 꽂아주고요. 그 다음에 가위. 어, 가위도 있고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거 약간 방호복 같은 건가요? 그런 것 같은데요. 오, 예, 육 번. 미니피겨 퀄이 좋아서 그냥 지나칠 수 있는 미니피겨가 하나도 없네요. 이번 시즌은 뭘 사도 중복이 나와도 행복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칠 번 뭘까요? 네, 팝콘 알바입니다. 팝콘 알바. 팝콘 알바 보시면 이제 팝콘 탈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다리, 짧은 다리입니다. 어, 이거, 아, 이게 이 청소년 다리예요. 짧지만 움직이게 가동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꽂아주시고 앞에는 별다른 프린팅가 없는 완전 기본적인 그런 토르소입니다. 그다음에 얼굴, 두 가지 얼굴이 있습니다. 이게 다양한 상황에서 얼굴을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저렇게 할 수도 있는데 이거를 이제 선택지를 준 거잖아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어, 알바, 팝콘 알바는 별다른 손에 소품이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이 헤드가 제일 중요한 소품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칠 번 팝콘 알바였습니다. 팔 번은 네, 늑대 알바입니다. 자, 꼬리. 와, 눈썹 진한 거 보이세요? 이거 닌자고의 콜이 이렇게 진한 눈썹을 가지고 있는데 그거보다 더 진한 것 같아요. 약간 장비 눈썹 같습니다. 장비 수염, 눈썹, 네, 꽂아주고요. 아, 그냥 꽂으면 안 돼요. 이게 꼬리가 있으니까 꼬리를 다리에 꽂아주고 이쪽이 맞겠죠? 네, 그 다음에 이렇게 합니다. 진짜 늑대 같습니다. 어, 제가 볼 때는 이 얼굴은 맛있게 먹은 얼굴이에요. 혀를 이렇게 위로 내밀고 있잖아요. 이 얼굴은 아기 돼지 삼형제 이야기에 나온 늑대가 그 첫째 돼지 집을 불어버리잖아요. 그 부는 모양을 표현한 것 같아요. 저 이게 재밌어서 이 얼굴로 했습니다. 요거는 이거 보통 이제 그 보따리인데요. 이거 보면은 이렇게 바느질한 모양까지 표현이 되어 있네요.
구 번은 뭘까요? 짜라짜라짠. 저 되게 지금 up된 거 보이세요? 들리세요? 제가 지금 목소리가 굉장히 제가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되게 up이 된 것처럼 느껴지는 게 예쁜 걸 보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지는 거 있죠? 그래서 좀 저도 약간 목소리가 좀 들떠 있습니다. 자, 칠면조 알바입니다. 어, 이게 꼬리가 아니고, 아, 이렇게. 네. 칠면조 알바 이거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위로 올라가서 올려서 다리를 꽂아주고, 그 다음에 토르소를 꽂아줍니다. 이 토르소가 특이한 게 이건 사람 팔이 아니고 날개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디가 앞이지? 앞뒤가 다 똑같은 것 같았는데 프린팅이 다르네요. 어, 뒤는 약간 밋밋하고 앞은 조금 털이 많이, 예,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앞인 것 같아요. 이제 머리를 꽂아주고요. 어, 머리를 보니까 두, 이 화난 얼굴이에요, 하나는. 그리고 하나는 우는 얼굴입니다. 우리 찡그리지 말고 웃고 살아요. 자, 이건 추수감사절에 보통 이제 미국 사람들은 이게 서양이라고 하면 안 돼요. 미국 사람들이 칠면조를 먹는 것 같은데 추수감사절에 어, 그때 먹히기 때문에 짜증나서 왜 나를 먹어? 그래서 화가 난 거였을까요? 하여튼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거 뭐예요? 호박이네요, 호박. 호박 위에 이렇게 꽂아줍니다. 그러면 이런 호박이 됩니다. 이건 하나 옆으로 하고 여기다가 호박을 꽂아주면 딱 되네요. 이제 십 번입니다. 이제 거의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약간 아쉬운데요? 몇 개 더 까고 싶은데 십이 번까지밖에 없어서 아쉽습니다. 자, 선장 알바입니다. 혹은 이거 알바가 아니고 그냥 선장님이라고 하는 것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어, 지금 보니까 이제 이 배 치마라고 해야 될까요? 이게 가장 특징적인 건데, 여기 보면은 설명서가 따로 있어요. 설명서에 보니까 이렇게 앞에 뒤에 어, 이거 굴뚝을 표현하는 브릭을 꽂아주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다리를 씌, 이렇게 끼웁니다. 어디가 앞이죠? 어디가 앞일까요? 네, 여기가 앞입니다. 여기 뒤는 꼬리예요. 이걸 뭐라고 하더라? 키라고 하죠. 예, 키가 여기 뒤에 있습니다. 꽂아줍니다. 근데 이거, 어, 지금 이렇게 선장 알바라고 해서 이렇게 특이한 브릭이 있기는 한데요. 그냥 이렇게만 꽂아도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디오라마를 하시기 위해서 이걸 빼신다고 하면 그렇게 쓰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 옆에 팔 보이, 팔에 옆에 이거 보이세요?
이게 선장을 표현하는 그런 이 마크예요. 이게 하나가 있으면은 뭐 조타수, 두 개가 있으면은 뭐 항해사, 뭐 이런 기, 어, 구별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아셨어요? 전 이거 알고 되게 신기했는데. 선장님은 이렇게 하얀, 음, 수염을 달고 계시고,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요 하나 남아있는 거 조금 아쉬우니까 이렇게 꽂아줄게요. 귀엽습니다. 자, 선장님까지 해서 십 번 미니피겨 개봉했습니다. 자, 십일 번. 십일 번은 이번 시즌에서 이제 가장 인기가 있, 있을 거라고 시-, 생각되기도 하고, 아니다, 이거는 좀 괴작이다 라고 생각하시기도 하는 좀 호불호가 갈리는 그런 미니피겨 같은데요. 여자 기사님이십니다. 앞에 예, 웃고 계시는 여자님, 그 다음에 약간 성질내는 혹은 승리했다라는 표정일까요? 그런 표정입니다. 다리가 없는데요? 두둥. 다리가 없어요. 아, 있나? 여기 있다. 아, 되게 깜짝 놀랐습니다. 청소년 다리입니다. 이 여자, 서, 이게 다 큰 여자가 아니라 소녀 기사를 미니피겨로 냈네요. 그리고 이제 이 문양은 레고사에서 처음으로 나온 성이 노란 성, 그 제품에 나왔던 크라운 모양이죠. 그래서 레고사에서는 되게 상징적이고 의미가 있는 그런 마크인데, 이번 미니피겨에 이걸 표현하고 있어서 약간 기대를 많이 하셨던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헬멧과 바이저 꽂아주고요. 이제 칼이 있어야 될 것이고요. 머리 깃도 꽂아주고요. 말. 네, 말이고요. 그 다음에 방패. 말과 방패. 그럼 칼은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조금 이거 황당한데. 칼을 어떻게 꽂을 데도 없고, 이, 이걸 따로 이렇게 여기 꽂아줄 만한 것도 없고, 요거는 제가 다른 소품을 하나, 어, 빌려야 되겠습니다. 어, 네, 이걸 가져왔는데요. 부품 중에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 원형 플레이트가 있어요. 이걸 이용하면은 이 부품을, 소품을 꽂을 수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꽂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꽂으면 됩니다. 이렇게 전시하는 수밖에 없어요. 이게 최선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십이 번입니다. 드래곤 알바. 네, 이것도 봉지가 따, 속봉지가 따로 있네요. 예, 꼬리가 있고 날개도 있어가지고 굉장히 예쁩니다. 머리부터 꽂아주시면 여기도 투페이스예요. 어, 드래곤 이지, 이제 성난 얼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웃고 있는 얼굴이 있는데 저는 웃는 게 좋습니다. 다리 꼬리도 지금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꼬리도 달아줍니다. 꽂아주면 네, 어, 뒤에가 굉장히 묘사가 잘 돼 있죠. 그 다음에 얼굴 돼 있습니다. 어, 이 뿔은 어디에 쓸까요? 여기 뒤에 꽂는 데가 있네요. 예, 뿔을 여기. 제가 빨간색 드래곤 알바가 있는데 한번 비교해 보고 싶습니다. 잠깐만요. 네, 이게 빨간색, 이거 시즌 십칠에 있는 빨간색 드래곤 알바인데요. 조형이 똑같습니다. 어, 꼬리도 그렇고, 이 날개도 그렇고, 이 뿔 꽂는 모양도 그렇고, 조형, 그러니까 이 틀의 모양 완전히 똑같고, 이 프린팅도 보니까 이 옆에 이 점박 비, 용의 비닐을 묘사한 것으로 보이는데, 눈이라든가 이 모든 것, 이 다리, 다리에 있는 이 발톱 모양까지 완벽하게 똑같네요. 이 앞에 있는 이 배딱지라고 해야 되나? 그것도 그렇고, 예, 색깔만 다르고 완전히 똑같습니다. 이거는 진짜 쌍둥이처럼 보이니까 너무 예쁜데요? 저는 이 빨간 드래곤 알바를 누구랑 같이 전시를 했었냐면, 네, 이 빨간 드래곤 알바를 저는 이 칠공사공삼, 어, 빨간 용과 같이 전시를 했어요. 이렇게. 그래서 제일 제 기억에 남는 게 이제 드래곤 라자거든요. 드래곤 라자처럼, 어, 일종의 그런 드래곤과 라자의 관계를 이렇게 같이 이렇게 전시를 했었습니다. 캐슬 중에 그린 드래곤도 있거든요. 그린 드래곤에 상응하는 그런 드래곤 라자는 없었는데 이번 시즌 이십삼의 드래곤 알바를 통해서 딱 어울리는 그런 라자를 찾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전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제가 따로 한 마리 구할 수 있으면 구해야 되겠는데, 어, 왜냐면은 이렇게 세트로 일단은 하나는 놔둬야 돼서, 그러면은 아, 요거 하나만 따로 구하면 이거 원래 정가는 사천구백 원이지만 아마 만 원 넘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구할 수 있을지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지금까지 이제 알바가 엄청나게 많은 시즌 이십삼을 살펴봤습니다. 어, 네, 이 하나하나 퀄리티가 이제 사진으로 봤을 때도 예뻐 보였는데 지, 실제로 보니까 이제 더 대박, 대박, 진짜 감탄하게 되고, 아, 이 예쁜 것을 만들어줘서 참 고맙다. 이 돈을 썼는데 왜 내가 고맙지? 약간 그런 생각이 드는 그런 미니 피겨들입니다. 되게 예뻐서, 어, 진짜 돈, 돈이 아깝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런 미피들을 한 세트 이렇게 모아두고 이제 사무실 옆이나 방 한켠에 두고 내가 우울할 때나 지칠 때 이렇게 웃는 얼굴 보면은 더 예, 이제 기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쁜 것을 좋아하는 거는 당연한 본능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쁜 것을 좋아하는 것을 주저하지 마시고 호기심을 가지시는 것을 적극 권해드립니다. 자, 저는 오늘, 어, 이렇게 레고 미니피겨 시즌 이십삼 리뷰해보는 것을, 어, 해봤는데 너무 즐거웠고요. 여러분들도 같이 즐겁게 봐주셨으면, 어, 더 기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레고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